안녕하십니까, 마운트존 두목입니다. 이번에는 마스터락에서 나온 그 황동 자물쇠 두 종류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요게 <clears throat> 숏타입이 있고 롱타입이 있습니다. 둘 다 똑같은데 이 제품의 특징이 뭐냐? 이렇게 숫자 조합으로 자물쇠를 설정하는 거예요. 이런 형식은 많이 보셨겠지만 <clears throat> 이렇게 커버를 닫아 놓으면 요게 보이질 않고 이렇게 열어서 요 조합을 맞춰서 <clears throat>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또 초등학교 때 산수부터 중학교 때 수학을 시작한 어떤 공교육의 어떤 힘을 한번 느껴봐야죠. 자, 0부터 9까지 총 10개의 숫자로 요 4개의 조합을 맞출 수 있다. 요 각각이 0부터 9까지 있다. 그러면 총 이렇게 해서 4가지의 조합을 맞춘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10이 여기서 10에 여기서 10, 여기서 뭐 1일 때 여기서는 뭐 0, 그쵸? 0부터 여기가 0일 때 여기도 또 0부터 9까지 올 수 있고 0부터 9까지 올 수 있고 0부터 9까지 올 수 있고. 아니, 내가 지금 뭐 수학을 하자는 건 아닌데, 자, 이렇게 하면 간단하죠. 10의 4승 10,000개의 조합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그러니까 내가 몇 개, 아니, 내가 조합할 수 있는 그 숫자의 조합을 10,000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0,000분의 1이죠. 이 자물쇠를 풀려면 어마어마한 경우의 수를 따져서, 이거는 순열과 조합입니다. 순열과 조합을 해서 도둑놈들한테 최대한 내 거 열어봐 했을 때 얘는 10,000분의 1의 경우의 수를 가지고 여기에 도전을 해야 됩니다. 결국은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선에서 가격이 형성되는 크로노점이 생기게 되죠. 뭐 쓸데없는 얘기지만, 자, 그 정도 노력을 해서 이 자물쇠를 열 것이냐 아니면 포기를 할 것이냐. 그래서 우리는 이 자물쇠를 딱 봤을 때 이거를 안 열리게 하는 것보다도 제가 보기에 이런 조합은 어떤 그 도둑놈들로 하여금 포기하게끔 만드는 아주 손자병법에 나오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그런 아주 좋은 방법, 가진 자물쇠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간 또 식은 소리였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견고하게 되어 있어요. 어차피 뭐 마스터락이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지금 보신 거는 숏 타입, 짧죠. 근데 이제 요거는 롱 타입입니다. 롱 타입이고, 요거 롱 타입 같은 경우는 요 제원을 보면 57mm, 그죠? 57mm의 폭에 이렇게 53mm 길이고요. 그러면 짧은 건 어떠냐? 이거는 폭은 똑같고요. 길이가 좀 짧죠. 자, 이 제품의 뭐 용도는 뭐 프로 시리즈라 그래가지고 상당히 견고하게 나와 있는 제품인데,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뭐 이제 뭐 상업용, 산업용 이렇게 좀 단단한 체결과 좀 이렇게 보호해야 될 것, 어떤 그 값어치들이 클 때 이런 제품을 써야 된다. 그래서 좀 아주 단단한 자물쇠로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5월 신제품인데 제가 이제서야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개의 조합, 10,000가지의 조합이 나오죠. 그리고 재설정 도구가 필요하지 않고 이게 블라인드 다이얼 기능, 인체공학적으로 완전한 어둠 속에서도 장갑을 낀 채 작동할 수 있다. 이게 저게 영어로 되어 있는 걸 구글 번역기를 돌렸더니 얘가 좀 말투가 이렇게 구어체가 아니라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뭐 이제 엿보기라든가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누군가한테 이 자기가 설정해 놓은 번호를 들킬 염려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좀 여기서 상당히 현학적으로 써놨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커버의 장점을 얘기하는 거죠. 뭐 더스트 커버, 그걸로 인해서 오염의 어떤 오염으로부터 보호한다. 그리고 이제 뛰어난 내식성. 그러니까 아무래도 자물쇠는 외부에도 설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부식에 강해야 돼요. 그래서 내부식성을 가져야 되는데 이 제품은 그런 그 내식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렇게 28mm의 팔각형 탄화 붕소 샤클, 절대 절단 저항 기능이 있는, 여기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요게 아예 이렇게 쏙 들어가 있죠. 이렇게 자물쇠가 안으로 쏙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절단도 좀 어렵고 하여튼간 독특한 디자인이에요. 이 사이즈를 보시면 걸쇠 길이가 27mm, 예, 그리고 걸쇠 폭은 24mm, 본체 전체 폭은 57mm, 걸쇠 직경은 10mm, 색상은 금, 색상이 금입니다. 재질이 금이 아니고 자물쇠를 금으로 만드는 바보는 없어요. 예. 하여튼간 이렇게 숏 타입과 롱 타입 두 가지가 있는데 원하시는 형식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보시면 롱 타입하고 숏 타입의 차이는, 그러니까 이걸 선택해서 하시는 분들은 왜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뭐 요렇게 돼서 요렇게 그냥 짧게 걸어서 할 수 있는 건 숏 타입을 쓰고, 근데 이게 좀 길어야 돼. 예, 이게 좀 들어가는 부분이 길거나 뭐 이랬을 때는 롱 타입을 쓰셔야 되는 거고, 롱 타입과 숏 타입은 거의 한 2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요 걸쇠 부분이. 그러니까 그거는 염두에 두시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 제품도 정식 총판을 통해서 정식 수입된 제품이에요. 그리고 수입 정품이죠. 그리고 저희는 이걸 또 판매하는 대리점이기 때문에 당연히 재고를 확보하고 판매하는 상태고, 오후 2시까지 주문이 들어오면 당일 출발입니다. 당일 출발이고 다음날 받아보실 수 있어요. 오후 2시 이후에 들어오는 것들은 그 다음날 익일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정식 수입 제품이고 마스터락 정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QC, 품질 관리, AS, 뭐 사후 관리, 뭐 그러니까 부품 수급이라든가 뭐 이제 여러 가지 이런 면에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만큼 뭐 신뢰성 있는 제품이고, 뭐 마스터락은 워낙에 유명하잖아요. 뭐 마스터락이라 그러면은 뭐 자물쇠의 표준이죠. 뭐 자물쇠의 표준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오토바이의 끝은 할리 데이비슨, 그죠? 담배의 끝은 시가, 자물쇠의 끝은 마스터락입니다. 하여튼 최고의 품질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요. 워낙 세계적으로 유명한 제품이니까 대부분 나오는 열쇠들이 마스터락의 디자인을 많이 참고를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하여튼간 그럴 정도로 좋은 제품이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믿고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제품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하고 댓글에 제가 URL, 쇼핑몰 URL, 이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URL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그럼 이걸 터치하거나 클릭하시면 바로 쇼핑몰로 이동을 하시고 구매까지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아주 편리하게 돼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 만약에 그게 귀찮거나 힘들거나 하신 분들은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 02-702-4141로 전화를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구매하실 수 있게 편리하게 저희가 도와드리니까 그런 거 부담 갖지 말고 전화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하여튼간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면 믿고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요 신제품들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